아, 이쪽으로 넣어야 되네.
아, 더 넣어야지, 더 넣어야지.
이쪽 반대로 넣어야 되는구나.
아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때리는 거 아니지? 아빠 부시는 거 아니지? <laughs>
이거 되겠냐고.
괜찮은데? 세워봐, 세워봐. 아빠 이렇게 너무 세게 놔. <laughs> 잘 됐네. 어디가 앞이야, 근데?
너무 딱딱해서 안 되네. 막 오는 눈이래.
머리 똑? <laughs> 안 돼!
아빠 이거밖에 못 만들었는데 어떻게 가?
이따 혜정이랑 또 와야겠다. <laughs> 아, 눈 너무 많이 온다.
너 찍어 그럼 계속.
아, 왜? 나 혼자서?
어?
<laughs>
이 정도 눈이면 안 되고 막 한 방에 펑펑 와야지.
아, 손 시려.
아니, 펑펑 와갖고 이거 부슬부슬 쌓여야.
손이 얼 것 같아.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
그래서 누가 걸어오면.
응? 일로 와봐. <laughs> 혜정아, 이거 봐봐. <laughs> 누가 눈 꽂아놨어. <laughs> 목화인 줄 알았다. 목화솜. <laughs> 찍어줘.
뭘 어떻게 찍어달라는 거야?
내가 하는 거 찍어줘.
영상으로?
어, 지금 영상 하고 있어.
세로로 가로로?
세로로지?
세로로가 뭐야? 이게 세로야?
아니, 가로로지.
이게 가로야? 코끼리 같은데? 지금 찍어 근데?
지금 찍고 있잖아.
아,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
<laughs>
다리가 너무 코끼리.
날 찍어야지. <laughs> 찍고 있어? 재생되고 있는 거야? 어, 그러네.
아니, 그냥 다리가 너무 코끼리 같아.
어, 뭐야? 어? <laughs> 머리가 없는데 왜 찍어? 저기 가서 하자.
망작.
여기 안 되겠어. 팔로우 팔로우.
아, 추워, 씨.
빨리 빨리.
아, 넘어져.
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가?
왜 웃어?
천천히 가 점점 멀어지잖아.
저거 아빠랑 내가 한 거.
아, 저거 여기 아빠랑 이거 한 거야? 아빠 나이가 몇인데 아빠랑 이런 걸 하니.
잘 봐. 짠. 잘 됐지?
아니, 비 때문에 잘 안 보여. 잘 됐네.
응.
아휴, 지금 반 50살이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.
어머, 귀여워. 신기한 거 보실까?
<laughs> 신기한 게 아니라 잔인한 거 아니야? 잔인해.
한 번 더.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 계속 하다 보니까.
아, 추워. 아유,
왜 이렇게 덜덜 떨어. <laughs> 지진 났어.
아우, 추워. 아,
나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해볼게. 이거?
그게 뭐야? 썰매야?
아니, 눈사람이야.
어,
아, 눈이 좀 지저분하다.
어, 바람 불어. 어,
왜 안 되지?
누구 온다. 어딨어?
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 잘 봐.
어디가 눈사람이야? 아,
아, 이거 떼야 돼. 기다려봐.
되긴 되네.
오, 이거 개쩔어.
아이스크림 같다.
그러니까, 아이스크림 같네. 봐봐.
이상하게 쳐다보잖아.
나 이거 쓰담쓰담 하는 거 찍어줘.
아, 됐어. 이제 나 손 시려워.
아, 더 만들고 싶은데 저기 애들처럼. 저기 애들 엄청 많이 만들어놨잖아.
아, 쟤네는 애기잖아.
어디로 갈까, 우리? 약간 닭 같다. 털이 필요하다.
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.
이거 성공한다. 오리, 클로즈업.
짜잔.
아우, 씨, 추워, 씨.
어때?
<laughs> 가자. 어, 어, 아.
왜 저래?
<laughs> 우리의 소리.
하트도 한번 해보자, 하트. 어, 안에 눈 들어갔어. 자, 하트. 어, 뭐야. 아. 아, <laughs> 아니야.
고장났어, 벌써.
아, 이거 새 거라서.
아, 손 너무 시려워. 어떡해.
아, 무서워. 하트, 하트.
알겠어, 빨리 해.
하트.
반 갈라, 빨리.
<laughs>
아, 그만해. 하나만 한다며. <laughs> 어, 잘 됐다.
아, 실력이 부족하네. 학교 가서 해야지.
끈다.